안녕하세요. 세진중공업 주주님들, 주식남친 주남입니다. 단 한 주 만에 무려 46%의 급등이 나왔습니다. 오늘도 21% 고점 대비해가지고 26% 이상의 상승이 나왔는데, 겉으로 보기엔 뉴스 한두 개에 반응한 것처럼 보이지만 주주님들, 실제로는 세력이 아주 치밀하게 판을 깔고 올려놓은 결과라는 겁니다. 개인들이 절대 따라잡을 수 없는 속도로 끌어올리고 또 눌러버리고 이렇게 흔드는 게 세력의 방식입니다. 하지만 주주님들, 이걸 제대로 읽어낼 수 있다면 이번 급등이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사실이 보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세진중공업이 왜 이렇게 올랐는지, 그리고 세력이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 것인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세진중공업의 주가 전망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주주님들, 그래서 차트 보시면 이건 단순한 급등이 아니라 세력이 만들어낸 아주 교과서적인 그림이 보인다라는 겁니다. 일봉을 보시면 양봉이 계속 쌓이면서 직전 고점을 돌파하고 거래량은 평소 대비해서 수배가 아주 늘었다라는 겁니다. 주주님들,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그리고 단타인 개인들이 절대 할 수 없다라는 거죠. 지금 이 세진중공업을 보았을 때 아주 세력이 판을 제대로 짜고 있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신호는 주봉으로 보면 아주 명확하다라는 거죠. 주주님들, 이 주봉으로 보시면 이 장기적인 박스권들을 통해서 뭐를 냈다? 매집을 진행하고 이 박스권을 돌파함과 동시에 거래량이 뭐했다? 폭발적으로 늘었다라는 겁니다. 돌파 구간에서 거래량이 터진다라는 건 단순한 상승으로 보는 게 아니라 의도된 추세 전환이라는 겁니다. 이때부터는 가격이 중요해지는 게 아니라 시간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이 시간이 무슨 말이냐? 주가는 크게 밀리지 않더라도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세력이 시간 끌기에 들어갈 국면에 들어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60분봉을 보면 단기적으로 윗꼬리를 길게 남기고 있다. 이건 세력이 일부러 개인을 뭐하기 위해서? 불안하게 만들고 털어내기 위해서 만든 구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구간에 추격 매수를 진행한 개인들이 무서워서 또는 불안해서 물량을 다 정리하고 세력은 그 물량을 웃으면서 뭐했다?
매집을 진행했다라는 겁니다. 주주님들, 그래서 이걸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세력의 반복 패턴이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결국 차트는 숫자의 나열들이 아니라 세력의 의도를 읽을 수 있는 아주 정확한 세력의 의도를 기록한 흔적이라는 거죠. 세력의 심리를 읽는다는 거고, 또 이걸 읽을 줄 알아야 주주님들 계좌를 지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굉장히 빠르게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세진중공업 주주님들이 단기적인 흐름에 많이들 들어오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 세력의 의도를 읽지 못하면 결국 계좌는 무너지시게 될 겁니다. 제가 주주님들 세력의 의도에 무너지지 말라고 이 세진중공업의 호재들을 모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주주님들이 아시면 반드시 도움될 내용이니까 지금부터 집중해 주세요. 일단 첫 번째로는 세진중공업의 흐름이죠. 세진중공업은 단순한 하청업체가 아닙니다. LNG, LPG 이러한 친환경 선박에 가장 필요한 핵심 기자재들을, 가장 중요한 핵심 기자재들을 뭐한다? 공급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공시를 한번 보고 가시면 무려 거의 200억이 늘었다. 그쵸? 영업이익도 뭐한다? 계속 이익을 남기고 있는 구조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면서 1분기에도 장난이 아니죠. 1분기도 보시면 그쵸? 계속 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주님들이 여기서 아셔야 될 건 이 세진중공업은 세력이 그냥 가지고 노는 단순 테마성 재료들이 아니라 뭐다? 실적이 뒷받쳐주는 성장주라는 겁니다. 그쵸? 실적이 뒷받쳐주는 성장주이기 때문에 주주님들이 이 세진중공업 절대 단발성으로 휘둘리지 마시고, 그리고 지금 IMO 환경 규제가 강화가 되면서도 글로벌 선박 발주가 친환경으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이때 가장 수혜를 보는 게 뭐다? 선박 기자재라는 거죠. 그래서 주주님들 지금 세진중공업은 정책, 국방, 그리고 조선업이라는 이 세 가지 메가트렌드가 동시에 맞물린 상황이기 때문에 세력이 이용할 수 있는 호재가 너무 많다. 그쵸? 재료가 너무 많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앞으로 세진중공업은 지금 이 신고가를 넘어서 5만원까지도 갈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반드시 아셔야 될 건 세 가지가 맞물린 이 메가트렌드가 맞물린 이 상황에 이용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신규 개인들을 굉장히 뭐 할 것이다? 힘들게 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주주님들 세진중공업의 내부자 있잖아요. 내부자 지분율이 44%입니다. 업계에서 굉장히 높은 데이터 수치죠. 특수관계인까지 합하면 과반수가 넘는다.
라는 말은 지금 이렇게 주가를 끌어올리는 것은 세력만 이득을 보는 게 아니라 뭐다? 내부자들도 이익을 본다. 이 말로 유추해 봤을 때 둘이 연관이 있을 수 있다. 그쵸? 주주님들. 그래서 주주님들이 아셔야 될 건 지금 이 주가를 장난질 치는 게 곧 내부자들이 장난질을 칠 수 있다라는 생각들을 계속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내부자의 입장에서는 주주님들을 떨어뜨려야 뭐다? 이익을 본인들이 가장 많이 가져갈 수 있는 구조가 된다라는 거죠. 주주님들, 그래서 지금 외인과 기관들이 빠지고 있는 움직임으로 보았을 때 이거는 진짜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 세력이 이를 제대로 물었다. 그쵸? 내부자들과 이를 제대로 물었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겠고, 앞으로 세진중공업은 계속 올라갈 겁니다. 왜요? 상승의 모멘텀이 무조건적으로 살아있어요. 그리고 2025년 예상 실적을 기준으로 보면 PER이 업종 평균과 상회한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영업이익률은 업계 최고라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건 단순한 고평가가 아니라 지금 프리미엄이 제대로 붙었다. 프리미엄이 제대로 붙었다라는 것은 주가가 5만원 무조건 갈 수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주주님들, 하지만 너무 올라가면 아무래도 과열 신호가 뜰 수 있죠. 과열 신호. 그렇기 때문에 주주님들이 아셔야 될 건 단기 과열로 눌림이 나올 수 있다. 두 번째는 업종 모멘텀을 잘 확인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그리고 이 신고가에서 시간을 끌 가능성이 높다 라고 제가 딱 세 가지 말씀드릴게요. 주주님들, 이 세진중공업의 향후 흐름은 세력이 어떻게 시나리오를 쓰느냐에 따라서 달려 있습니다. 세력이 쓰는 시나리오가 곧 내부자들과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세진중공업에서 큰 이익을 보시려면, 큰 수익을 보시려면 언제 사고 언제 팔지를 고민한다기보다는 세력이 지금 어떻게 움직일 것인지 이 관점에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 관점을 어떻게 나누냐에 따라서 살아남는 개인과 무너지는 개인이 여기서 갈리게 된다라는 거죠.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 세진중공업에서 살아남으려면 주주님들, 언제 사고 언제 파느냐 보다 세력이 어떻게 움직일 것이냐, 여기에 초점을 더 두셔야 한다라는 겁니다. 주주님들, 세진중공업은요 단순히 한 번 튄 종목이 아니에요. 실적이 뒷받쳐주고 내부자와 세력이 같이 힘을 합쳤기 때문에 주주님들이 이 흐름을 제대로 읽지 못하면 주주님들의 계좌는 무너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주주님들, 그래서 제가 딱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리면 이 세진중공업이 급등을 한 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실적, 업황, 세력, 내부자까지 맞물려 판이 짜여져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끝이 아니라, 그래서 제가 주주님들에게 준비를 한 건 바로 히든 종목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고정 댓글에 문자를 하나 걸어 두었습니다. 이 문자를 클릭하시면 주남이의 종목이라고 바로 넘어가게 되는데, 주남이의 종목이나 1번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은 세진중공업처럼 세력이 판을 짜고 있는 또 다른 종목들이 있다라는 거죠. 장기적으로나 단기적으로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제가 히든 종목을 알려드릴 겁니다. 여기서 확실한 건 세력이 무조건적으로 움직인다라는 겁니다. 개인이 모르는 사이 물량을 모으고 있기 때문에 호재가 뉴스로 한번 나오는 순간 주가는 폭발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세진중공업이 보여준 바로 그 전형이죠. 그래서 주주님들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링크를 클릭하셔서 문자를 보내시거나 아니면 상단의 번호로 세진이라고 종목명 문자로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는 제가 이렇게 장기 종목 보내드리거나 아니면 바이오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단기 히든 종목까지 보내드리겠습니다. 주주님들, 단순히 종목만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어떤 구간에서 세력이 매집할지, 어디서 흔들고 어디서 끌어올릴지를 보시는 화면처럼 자료로 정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주주님들, 세력의 뒤에서 가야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판을 읽어내는 흐름, 그리고 세력이 준비한 히든 종목, 이 기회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010-7254-9648의 번호로 종목명 세진이나 아니면 고정 댓글 누르셔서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시고 세력의 다음 판에 올라타시길 바라겠습니다. 망설임의 3초는 주주님들의 계좌를 무너뜨리지만 행동의 3초는 주주님들에게 수익을 가져다 드릴 겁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